기안팔사가 예고 없이 사무실을 찾아오는 사람들로 인한 고충을 털어놨습니다. 최근 기안팔사 유튜브 채널에 퇴사한 여직원의 하루라는 제목의 영상이 업로드됐습니다. 이 영상에는 기안팔사의 회사에서 근무하다가 퇴사해 현재는 자신의 꿈을 일궈가고 있는 일러스트레이터 박 작가가 등장했습니다. 기안팔사는 퇴사 후에도 꾸준히 작업을 이어오고 있는 박 작가의 작업물을 보고 필력이 있다. 팔리는 그림을 안다라며 칭찬했습니다. 이어서 이 작가는 불안감을 모티브로 만든 캐릭터를 소개한 다음 과거 미술 강사로 일하던 시절 생긴 불안장애로 현재까지 약을 복용 중이라고 털어놨습니다. 박 작가는 기안팔사의 회사에서 근무할 당시에도 강한 불안감을 느꼈다고 털어놨습니다. 그는 회사에 누가 찾아오면 기안팔사 보러 왔다고 하더라며 약속 잡고 오신 거냐고 물으면 그건 아니라고 했다. 그래서 초인종만 울리면 확 날카로워졌다고 고백했습니다. 그러자 기안팔사는 우리 회사에 가끔 이상한 분들이 왔다. 나 만나겠다고 덩치 큰 아저씨도 오고 돈 빌려달라는 사람, 술 마시고 오는 사람도 있었다고 말해 충격을 안겼습니다. 기안팔사는 그때 직원이 너랑 둘밖에 없었는데 그런 상황을 겪게 해서 미안했다고 사과했습니다.